오 분 뚝딱 철학의 김필령입니다. 십칠 세기 네덜란드에 살고 있던 이십오 세 유태인 청년이 유대교회로부터 파문을 당했어요. 그 이유는 그가 신의 존재를 부정했다는 건데요. 하나님으로부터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했고 인간 사회로부터는 완전히 소외가 됐어요. 그 누구도 그와 대화를 해서도 안 되고 누구도 그 근처로 갈 수 없었어요. 결국 그는 암스테르담 근교의 작은 마을에 외딴집 다락방으로 피신했는데요. 거기서 렌즈 깎는 일로 생계를 유지했다고 해요. 나중에 독일의 하이델베르크 대학에서 교수로 초빙을 받기도 했는데 그가 거절을 했어요. 그는 사십사 세의 젊은 나이에 폐병으로 죽었는데요. 렌즈를 깎으면서 생긴 유리가루를 많이 마셨기 때문에 폐병이 걸린 게 아닌가라고 추측을 하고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스피노자예요. 오늘은 스피노자의 무신론적 일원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서양 철학에서 실체라는 개념이 아주 중요한데요. 실체, substance란 어떤 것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는 것을 말해요. 데카르트에 따르면 무한실체는 신이고요. 유한실체는 물질과 정신이 있어요. 사람으로 보면 몸과 마음인데요. 그래서 데카르트의 철학을 심신이원론이라고 해요. 그런데 내가 이 커피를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 내 손이 이 커피를 내 입으로 가져가요. 그러고 보면 물질과 정신, 몸과 마음은 꼭 하나로 연결된 것 같죠. 데카르트는 이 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몸과 마음, 물질과 정신이 두뇌의 한 부분, 송과선이라는 데 만나서 신호를 주고받는다라고 설명을 해요. 그런데 데카르트 이런 설명에 동의하시나요? 조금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어요. 먼저 실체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신도 실체고, 물질도 실체고, 정신도 실체고 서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게 이렇게 많다는 게 좀 이상하지 않나요? 그리고 물질과 정신이 만난다는 것도 좀 이상해요. 송과선도 어쨌든 물질이잖아요. 그러면 연장이 없는 정신이 어떻게 연장이 있는 물질과 만날 수 있죠? 조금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설명이. 그래서 데카르트의 심신이원론에 반대한 철학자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스피노자예요. 스피노자는 실체가 단 하나라고 생각을 했어요. 스스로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건 단 하나일 뿐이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게 바로 자연이에요. 스피노자는 그것을 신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때 신은 종교적 의미의 신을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스피노자는 무신론자였어요.
자연을 그냥 신이라고 부른 것일 뿐이에요. 자연이 곧 신이다. 이런 입장을 범신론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pantheism이라 그러죠. 신성은 자연 속에 도처에 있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스피노자에게 물질과 정신은 뭘까요? 여기 이 커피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리고 이 커피를 마시고 싶다는 내 생각도 있어요. 그러면 물질은 뭐고 또 정신은 뭐죠? 스피노자에게 물질과 정신은 하나의 실체가 드러나는 다른 방식일 뿐이라고 설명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보죠. 빛이 입자인가 파동인가 하는 오래된 논쟁이 있어요. 십팔 세기 토마스 영이라는 과학자는 이중 슬릿 실험을 통해서 빛이 파동이라는 걸 증명을 했는데요. 빛을 두 개의 슬릿에 쏘니까 슬릿을 통과한 빛이 서로 간섭하면서 얼룩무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현상은 빛을 파동이라고 봤을 때만 설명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중 슬릿 실험을 통해서 빛은 파동이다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이십 세기 들어와서 아인슈타인이 광전 효과를 발견했는데요. 광전 효과란 금속판에 빛을 쏘면 금속의 전자가 튀어나오는 현상을 말해요. 그런데 빛의 강도와 튀어나오는 전자의 수를 계산해 보니까 빛을 입자라고 봤을 때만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헷갈리기 시작했어요. 이중슬릿 실험을 보면 빛은 분명히 파동인데 광전 효과를 보면 빛은 분명히 입자인 거예요. 나중에 좀 더 연구를 해보니까 빛은 어떤 때는 파동인 것처럼 행동을 하고 어떤 때는 입자인 것처럼 행동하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빛은 월수금은 파동이고 화목토는 입자이다. 그리고 일요일은 쉰단다. 라는 우스갯소리까지 만들어냈어요. 그러면 빛은 입자인가요? 파동인가요? 입자 파동 문제는 나중에 양자역학을 하면서 다시 한번 다룰 텐데요. 결론부터 말하면 빛은 입자이기도 하고 파동이기도 해요. 이것을 스피노자식으로 설명하면 빛이라는 실체는 입자로 드러나기도 하고 파동으로 드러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물론 스피노자식의 해석이 입자 파동 문제의 표준적인 해석은 아니에요. 스피노자식으로 해석을 하면 입자 파동 문제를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일 뿐이에요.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중력은 시공간이 휘어져 있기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해요. 그런데 여기 시공간이 휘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나요? 그거 볼 수 없어요. 우리한테는 그거 보이지 않아요. 우리는 중력을 잡아당기는 힘으로 인식을 해요. 그런데 인간과는 인식체계가 완전히 다른 어떤 외계인이 존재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그 외계인은 질량이 없는 존재라서 잡아당기는 힘은 느낄 수 없지만 아주 독특한 시각을 갖고 있어서 휘어진 공간을 볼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중력은 인간한테는 잡아당기는 힘으로 인식되지만 그 외계인한테는 휘어진 시공간으로 인식돼요.
이것을 스피노자식으로 해석을 하면 중력이라는 실체는 잡아당기는 힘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휘어진 시공간으로 드러나기도 하는 거예요. 저는 지금 중력에 대한 해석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스피노자의 개념을 설명하기 위해서 중력 개념을 이용하고 있는 것일 뿐이에요. 스피노자 이론의 핵심이 뭐냐면 빛이 입자로 드러나기도 하고 파동으로 드러나기도 하는 것처럼 중력이 잡아당기는 힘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휘어진 시공간으로 드러나기도 하는 것처럼 자연계라는 실체는 사유라는 속성으로 드러나기도 하고 연장이라는 속성으로 드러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체는 연장이라는 속성과 사유라는 속성밖에 없냐? 그렇진 않아요. 무수히 많은 속성을 가지고 있어요. 다만 우리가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것일 뿐이에요. 인간의 인식체계로는 연장과 사유만 알 수 있어요. 만약에 인간의 인식 시스템과 전혀 다른 인식 체계를 가지고 있는 외계인이 있다면 세계를 다른 방식으로 인식을 하겠죠. 자, 이렇게 보면 스피노자는 데카르트가 가지고 있던 많은 문제를 해결했어요. 먼저 데카르트의 심신이원론의 첫 번째 문제는 실체가 너무 많다는 거였죠. 신, 정신, 물질 전부 실체예요. 그런데 스피노자는 실체는 단 하나, 자연밖에 없다고 봤어요. 데카르트 심신이원론의 두 번째 문제는 물질과 정신, 몸과 마음이 어떻게 만나냐는 문제였어요. 그런데 스피노자를 받아들이면 이 문제는 그냥 자연스럽게 해소돼요. 물질과 정신, 몸과 마음은 단 하나의 실체가 다르게 드러난 것일 뿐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나라고 하는 실체는 이것을 마시고 싶다라고 하는 나의 정신으로 드러나기도 하고요. 이 커피를 입으로 가져가는 나의 물질, 신체 움직으로 드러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데카르트처럼 몸과 마음이 어디서 만난다라고 설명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이것을 병행론이라고 하는데요. 지난 시간에 이 그림을 한번 봤죠. 데카르트의 심신이론을 상호작용론이라고 하는데요. 물질과 정신이 상호작용을 한다는 거죠. 스피노자의 심신이론을 병행론이라고 해요. 물질과 정신이 그냥 병행해서 움직인다는 거예요. 물질과 정신이 하나의 실체의 다른 모습일 뿐이니 병행해서 같이 움직인다라는 건 당연하겠죠. 이제 그림으로 스피노자 철학을 설명해보죠. 스피노자에게 있어서 실체는 자연이자 곧 신이에요. 실체는 거대한 것이기 때문에 무수히 많은 속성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러한 속성들이 어떤 것인지 우리는 다 알 수 없어요. 인간이 알 수 있는 속성은 연장과 사유뿐이에요. 연장과 사유는 끊임없이 다른 모습으로 변용하는데 그렇게 변용해서 나타난 것이 물질들과 정신들이에요. 이것들을 양태라고 하는데요. 하나의 물질과 하나의 정신이 결합된 것이 바로 개별적인 사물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실체를 다른 것에 의존하지 않는 존재라 그랬죠. 따라서 자연이 곧 원인이자 결과가 돼야 돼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실체가 자연 하나밖에 없다면서요. 그런데 그 안에 또 원인과 결과 관계가 있어야 한다면 자연이 곧 원인이고 자연이 곧 결과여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원인이 되는 자연, 즉 양태들을 낳는 자연을 능산적 자연이라고 하고, 이렇게 생긴 양태들의 총체를 소산적 자연이라고 해요. 데카르트와 스피노자를 비교해서 정리해보죠. 데카르트와 스피노자 모두 실체에 대해서 같은 개념을 가지고 있었어요. 두 사람에게 실체란 어떤 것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존재하는 것을 말해요. 데카르트는 신을 무한실체라고 하고 그 아래 유한실체인 물질과 정신이 있다고 봤어요. 물질과 정신이 따로따로 존재한다는 거죠. 그리고 물질의 속성은 연장이고 정신의 속성은 사유라고 했죠. 그래서 데카르트를 유신론적 이원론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스피노자에게 실체는 단 하나인데요. 자연이에요. 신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같은 말이에요. 자연의 속성은 무수히 많은데요. 하지만 인간이 인식할 수 있는 속성은 연장과 사유뿐이에요. 그런데 실체는 끊임없이 변형을 하는데요. 이렇게 해서 나타난 것이 물질들과 정신들이에요. 스피노자는 신을 믿지 않았어요. 신이라고 말은 하지만 여기서 신은 그냥 자연이에요. 그래서 스피노자는 무신론적 일원론자라고 말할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스피노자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했는데요. 제가 설명을 제대로 했는지 좀 걱정이 되긴 해요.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요. 수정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한 줄 요약. 스피노자.